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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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첫사랑의 비밀일기.
oh, yeah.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배우분들, 감독님 무대 인사 하겠습니다. 자, 입장해주세요.
가면을 <laughs> 쓸 거거든요. <laughs> 이제 오타쿠의 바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절대 오타쿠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아무튼 이제 김우빈 씨와 이광수 씨 가면을 쓸 겁니다. 하하. 이건 더 이상 말하기가 좀 부끄러워서 말 안 하겠습니다. 하, 영수야. 솔직히 이 가면 저 혼자 했으면 절대 안 만들었을 거지만 친구가 같이 가서 만든 거예요. 야무지게 이제 눈구멍도 뚫었습니다. 아무래도 얼굴은 봐야 되니까. 근데 저는 뭐 언급? 사진 찍어가기? 뭐 이런 거 바라진 않고 그냥 물 보고 웃어주면 돼요.
자, 도경수 배우분부터.
네, 안녕하세요. 유준혁을 했죠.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에 눈도 많이 오는데 영화관 찾아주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혹시 재밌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으셨으면 많이 많이 좋은 소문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의 정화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말할 수 없는 비밀을 연출한 서유미입니다. 네, 다들 너무 말씀을 잘하시잖아요, 예은님도. 예은님도. <laughs> 네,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재밌다고 소문도 내주시고 또 봐주시고 계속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을 연출한 서유미입니다. 네, 다들 너무 말씀 잘하시잖아요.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자, 저희가 재밌게 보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사인 포스터, 배우분들의 사인 포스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셀카도 같이 찍을 수 있고 바로 찍는 대로 SNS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자리에서 손 흔드시고 나오시면 안 됩니다.
셀카 모드 타이머 해제 그냥 빨리빨리 찍을 수 있을 거예요.
매혹적인 널 러블리 틈없이 좁혀진 거리 불규칙해지는 heartbeat 잠시 눈을 감아 trust me.
아무리 맨 밑장이라고 해도 <laughs> 너무 크다. 여러분, 저희가 돈이 없어서 만약 강남역에서 자게 된다면 이걸 이불로 쓰겠습니다.
환호해 주시고 네, 꽉 채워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 기쁘게 바라겠습니다. 네, 네, 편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정화 역을 맡은
몽글몽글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진역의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이렇게 소중한 주말에 저희 영화 진짜 보러 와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고 너무 재밌으셨다면 많이 많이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발렌타인데이였는데 초콜릿처럼 진짜 달콤한 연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연휴가 아니라 주말 되셨으면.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선물, 자, 사인 포스터가 있고요. 자, 그리고 셀카를 찍을 건데 제자리에서만 손 흔들어만 주면 됩니다. 움직이지 마시고. 자, 배우 감독님 올라가 주세요.
제자리,
손
제자리에서 손 움직이.
말고. 네.
타이머 해제, 타이머 해제. 자, 셀카 모드 준비해 주시고요.
평점 남겨주시고, 자, 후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 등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Listen.